지도에 표시가 되어 있다는 것 자체가 신기한 기가 막힌 로컬 식당에 가봤습니다. 위치는 호치민 호띠끼 꼬치장 근처 골목에 있습니다. 여기는 식당이라기보다 그냥 가판대인데 구글맵에 표시가 되는 게 참 신기하네요. 그만큼 오랜 시간 동안 여기서 장사를 하셨단 건데 로컬한테 물어보니 적어도 15년 이상은 같은 자리에서 장사를 하셨다고 하네요. 저는 이날 완탕을 하나 주문해 봤는데요. 주문을 하면 바로 그 자리에서 완탕 재료를 꺼내서 고기 속을 만두피에 싸서 완탕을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면을 삶는 곳과 육수가 있는 두 개로 나뉘어진 솥에서 즉석으로 조리해서 요리를 내어주는데요. 길거리 식당답게 그냥 골목 한복판에 잠깐 앉아서 먹을 수 있는 간이 테이블이 마련돼 있습니다. 음식이 나왔는데요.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이거는 우리나라 말로 하면 그냥 완탕입니다. 먹기 전에 잠시 베트남 로컬 사람들의 시선을 한번 감상해 보았고요. 완탕에 넣어 먹을 숙주랑 야채를 넣어서 먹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먼저 국물을 한 입 떠먹어 봤는데요. 희한하게 이게 맛이 괜찮아요. 같이 올라간 튀김은 샬롯이 약간 올라간 튀김인 것 같은데 별 맛은 없고 그냥 바삭한 식감 느낌만 내는 용도인 것 같았습니다. 방금 만든 완탕은 만두피도 적당히 쫄깃하고 아주 맛이 좋았습니다. 이렇게 청경채랑 같이 집어서 국물이랑 완탕, 야채를 한 입에 넣으니까 입천장은 좀 데이긴 했는데 맛은 웬만한 중식당에서 시켜먹는 완탕만큼이나 좋았습니다. 가격이나 위치 때문에 제가 이런 맛 자체를 애초에 기대를 안 했어서 그런지 몰라도 생각보다 상당히 맛있는 완탕이었습니다. 오늘은 외관만 봐서는 그 어떤 기대도 도저히 할 수가 없지만 막상 또 먹어보면 상당히 괜찮은 베트남 뒷골목의 길거리 식당에 가봤습니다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